네, 안녕하세요. 지금은 아침 여섯 시 사십 분 세 번째 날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조금 많이 갈 겁니다. 이십팔 킬로미터 정도 되는 코스인데 두 개 코스를 하나로 묶어서 오늘 하루에 소화를 할 예정입니다. 어, 중간에 큰 일만 없으면 예, 아, 완주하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한, 예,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아, 예, 아닙니다. 예, 기사님 뛰어가서 고맙습니다.
출발합니다. 오.
회장님 오신다고 또 이거 다 수리했네. 밑에가 다 보수한 거야 지금.
<laughs> 어, 그러네.
예, 무너졌었어 이게.
<laughs> 그러니까 싹 벗어졌네.
근데 싹, 예. 예.
<laughs>
<laughs> 작년에 왔을 때는 구멍 나 있었어.
하야 하야 이래가지고 이거 이거 글로 와, 글로 와.
세상에서 만족을 느끼는 거, satisfy.
네.
그걸 느끼는 게, 그걸 느끼려고 그 노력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어, 만족합니다. 오늘의 명언 이걸로 하고.
Satisfy.
아,
영어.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자, 이제 식사하고 오후 일정을 시작합니다. 오후에는 약 한, 한 십팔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네, 다산초당을 지나는 그 길입니다. 다산초당 가는 길은 그 한국인의 좋아하는 길 백선에 꼽힌 길이죠. 네, 그 길을 통과할 겁니다. 네. 아무튼 이제 점점 햇볕이 뜨거워지고 있는데 너 무사히 잘 마치길 바라겠습니다. 예, 화이팅! 다산초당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오! 화이팅! 아싸!
자, 다산초당 보이네.
가자! 멋지십니다. 아, 멋져. 최고, 최고. 너무너무 잘했어. 최고, 최고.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laughs> 한 말씀. 할아버지한테 한...
할아버지, 정치로 태어난 걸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
할아버지의 이름이 빛나도록.
예.
네, 오월 사일.
한 말씀을 쓰세요. 밑에 밑에다가. 예.
全世界で
일본 말을?
전 세계에
難治病で苦しんでいる皆さん、みんながあの希望を持って治るという信念を持って頑張ってください。
힘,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그냥 힘내라.
私 もこの道を皆さんをあの考えながら、皆さんにあの勇気と信念を持たせるために頑張ってます。
용기와 신념을 갖도록.
皆さん頑張ってください。병으로 고생하시는 여러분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드립니다. 여러 역경에 굴하지 말고 반드시 낫는다는 신념을 가지시고 간절히 바라는 것은 꼭 이룰 수가 있다는 희망을 가지시고 신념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극복해 나갑시다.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어, 어, 다시.
몸을 잡아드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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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있어요. 네, 잡고, 잡고 있어요. 어, 저, 오케이.
내가 카메라
<laughs> 또 카.
<laughs> 자, 제가 딱 붙여주세요.
이 방향, 이 방향 보고.
네. 요, 요따 딱 붙여주세요. 와우. 정확하십니다.
요, 박수!
오! 오!
<laughs>
한 방에. 자, 한번
야,
자,
또 한번
진짜 한
여기 한번 보고.
여기 한번 봐주셔야 돼.
방에. Good.
자, 여기 한번 봐주셔야 돼.
아, 야,
야우.
두 명 같이 두
대단하십니다.
예, 예.
명, 두 분, 두 분
자,
예.
같이, 두 분 같이.
오케이.
국토 대장정 화이팅!
하나, 둘.
화이팅!
어, 와우.
오케이.
야, 한 방에 저보다 잘 붙으셨어. 야, 저 사인, 저거 사인 한 받아야 이름만 써서. 네. 아, 오케이.
잘 나오네요.
어, 예, 그렇게 해도. 예, 예. 오케이. 와우, 됐어. 이제 이렇게 하면 스토리가 생긴 거예요.
자, 자, 다시 여기 보시고.
예.
진짜 멋지십니다.
나중에 이거 할 때마다 여기서 이거
<laughs>
코리아 트레일
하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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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저기 손전 한마디 하세요.
오! 정만용, 우리 정만용 선생님이 여기다 이제 이걸 해주셨으니까 진짜
세계로, 세계로 뻗어나가는 코리아트레일
<laughs>
맞습니다.
앞으로 영광이 있으라.
네, 오, 진짜로 고맙습니다. 야, 이게 진짜 오늘 어려운 거, 제일 어려운 거 하셨으니까 내일도 또 한번 해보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계속 도전하는 거지 뭐.
여기만 하면 그 다음에는 와우. 우, good. 이거. 네, 알겠습니다. 와, 회장님. 어, after one hundred better.
Congratulations.
We are proud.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